안녕하세요. 오늘도 휘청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월 한 달 동안 이제 부업 배달을 하면서 어, 총 몇 건을 배달했는지, 그 다음에 얼마를 벌었는지, 그리고 몇 시간을 일했는지, 그래서 시급은 얼마인지 등등 이제 이렇게 자세하게 제가 엑셀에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요. 요걸 보면서 제가 한 달 동안 어떻게 일했고 얼마를 벌었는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엑셀 표 보시면 일단 배민은 백이십삼 건 배달을 했고, 쿠팡은 백육십 건, 그 다음에 총 이백팔십삼 건, 그래서 한 달 동안 백이십만 육천팔백구십일 원을 벌었습니다. 근데 이 금액에는 소득세랑 뭐 시간제 보험이 다 안 빠져 있어요. 실제로 번 돈은 이거보다 더 낮고요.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일한 거는 육십이 시간. 그리고 이제 키로수는 제가 이제 당일날에는 기억하고 있지만 다음날 되면 또 바로 까먹더라고요. 다음 배달 나갈 때 트립을 리셋을 하기 때문에 항상 까먹어요. 그래서 이제 기억나는 것만 이렇게 적어놨고, 네, 이거는 이제 유월부터 좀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월 한 달 동안 저는 이제 총 스무 번을 나왔어요. 총 육십이 시간을 탔으니까 하루에 약 세 시간 정도 타, 탄 거죠. 그리고 평균 시급은 이제 만 구천 원. 근데 저는 이제 이게 부업 배달이 뭐 물론 그 전에도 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체계적으로 하진 않았어요. 그 전에는 그냥 아, 오늘 시간 있네, 그럼 나가고, 아, 오늘 춥네, 안 나가고, 아, 오늘 비 오네, 굳이. 왜냐면 그때는 본업이 잘 됐거든요. 근데 지금은 본업이 힘들고 뭐 여러 가지 부업을 좀 해보려고 하지만 본업 말고도 소소하게 이렇게 들어오는 수익들이 있어요. 뭐, 뭐 예를 들면 뭐 주식도 있을 거고, 따로 외주 받는 것도 있고, 따로 개인 촬영 다니는 것도 있고, 이렇게 등등 많은데, 어쨌든 모든 게 다 힘들어서 지금 배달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 진입 장벽이 낮은 건 맞아요. 해보니까. 근데 진입 장벽이 낮다고 해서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로 체력이 받쳐줘야 되고요. 두 번째, 가장 중요한 거, 안전하게 타야 되는 거. 물론 저는 배달도 초보고 오토바이도 초보기 때문에 다 천천히 하고 그냥 안전하게 타려고 하고 있죠. 근데 막상 조금이라도 빨리 타고 이러면 확실히 조금 더 무리해서 좀 당기면은 한 시간에 배달 여-, 다섯 개 할거 여섯 개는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위험하니까 그렇게는 잘 안 타고 있고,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 이전 영상 부업 주제 본업 따라하기를 한번 해봤는데, 사실 그거 하기 전까지는 본업을 좀 쉽게 봤어요, 솔직하게. 왜냐면 부업할 때도 지금 많이 탈 때는 뭐 여기 보시면은 네 시간, 다섯 시간도 있잖아요, 이렇게. 근데 이때 하나도 안 힘들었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이제 여덟 시간을 처음 타보니까 어, 힘들었어요. 여섯 시간째부터 되게 피곤한 게 느껴졌고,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아, 본업 하시는 분들 열 시간, 열두 시간 탄다고 하는데 그걸 어떻게 버티고 탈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진입 장벽은 낮지만 아무나 본업을 할 수 있는 직종은 아닌 것 같아요. 얘기가 왜 일, 일로 샜지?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영상 올리면서 촬영을 했던 날인지 아닌지 좀 체크해 놨는데, 이런 거 보면은 이때는 제가 기억하기에 비 오는 금요일이었고, 이때 미션을 두 개 박, 두 개 성공을 하고 딱 세 시간 일했어요. 이거 보시면 이날 쿠팡만 탔는데 세 시간 동안 배달비만 칠만 이천 원을 했고 미션 다 받아서 십만 원 돈이 된 거죠. 배달 열다섯 개 했는데 뭐 십만, 십만 육천 원? 평균 시급, 시급은 삼만 오천 원. 이런 날은 되게 괜찮죠. 근데 이제 뭐 마지막 같은 영상, 이때는 딱 길게 타니까 분명 피크 아닌 시간도 있었기 때문에 시급이 조금 낮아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날은 제가 기억하기에 토요일 치고 엄청 한가했어요. 그래서 조금 별로였다, 이날은. 정말 기억나는 날, 이때. 이때는 한 시간 동안 십사 킬로미터를 돌아다녔고 배달은 두 개밖에 못했어요. 이때 아마 제가 배달 받겠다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한 시간 배달 두 개 하고 한 시간을 그냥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날 배달 일찍 끄고 그냥 살짝 드라이브하고 집에 들어갔어요. 그냥 밤바람 맞으면서. 이런 날 뭐 칠천 원 벌 때 있었고, 그리고 이런 날 세 시간 탔는데 시급 만 원. 이때도 조금 처참했죠. 근데 이제 다른 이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중에서 지금 저는 잘 벌리고 있는 거다, 이렇게 하면 안 된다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사실 저는 이제 나름 체계적으로 부업 배달한 건 지금이 처음이다 보니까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일단 저는 본업이 살짝 빠그러졌기 때문에 이 부업이라도 열심히 해서 돈을 벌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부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. 참, 이거는 오토바이 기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십시오. 부자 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